안녕하십니까, 방탄붕어입니다. 야, 아, 좀 시끄럽죠? <laughs> 뒤에는 차, 뭐, 도로고, 앞쪽에는 또 비행장입니다. 그래서 비행기 날아다니고 차 지나다니고 시끄럽습니다. 자, 모처럼 날씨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물가를 찾아 앉았습니다. 자, 오늘은 수로권으로 나왔고요. 어, 물 흐름은 약간 있습니다. 살짝 있는데 뭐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그 물 위로 그 바닥에 깔아앉았던 이제 찌꺼기들 그 뒤 떠올라 가지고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, 어, 낚시하기에는 조금 안 좋은 여건이지만 근데 오히려 이게 호조입니다. 수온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부유물들이 떠올라서 가는 거니까 오히려 좋은 현상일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곳에서 좋은 붕어 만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낮 동안에는 별다른 입질이 없었습니다. 이제 해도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고 슬슬 이제 야간 낚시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화면상으로는 아직 밝은데 <clears throat> 지금 이제 서서히 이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. 아, 일단은 케미도 다 바꿨고 그리고 미끼도 다 갈아줬습니다. 자, 일단 지금부터 해서 아, 초저녁 낚시 한번 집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야, 한 마리라도 <laughs> 좀 얼굴 봤으면 좋겠네요. 그냥 비행기가 머리 위로 씩씩 지나갑니다. 어, 현재 시각 일단 일곱 시 반. 음, 지금까지 지렁이에만 약간의 반응은 있었는데, 아, 이렇다 할 입질은 없습니다. 아, 이게 새벽녘하고 아침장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쭉 진행해 보겠습니다. 와, 야, 방금 보셨습니까? <laughs> 우측 사공 때 찌가 살짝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. 와, 야, 물고 있어.
역시, 아유, 블루길. 야, 방금 블루길 한 마리를 잡아냈습니다. 야, 근데 블루길이 움직이면은 붕어도 움직이는 건데, 현재 시각 열 시가 넘어가고 있는데, 음, 이렇다 할 입질이 없습니다. 차라리 저녁하고 이제 좀 쉬었다가 그 새벽녘부터 해서 오전장까지 한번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이구, 푹 자다 나왔습니다. 야, 그래도 컨디션이 좀 돌아오네요. 자, 지금부터 해서 새벽 낚시, 그 다음에 아침장까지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. 춥네요, 춥네. 입김이 많이 나오네. <laughs> 왔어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오케이. 우와, 너였구나, 정체가. 야, 야, 지렁이에 눈치 없이 눈치가 나옵니다. 야, 씨. 에이씨. 오, 아이씨, 또 놓치지. 놓치. 어이구.
이리 와, 이놈아. 깜빡 잠들었었는데, 아, 대치는 소리에 일어났습니다. 이런 놈이 나옵니다. 누치. 야. 자, 가라. 이제 어떻게 지금까지 버텨봤지만은 그냥 까딱을 안 합니다. 누치 두 마리가 끝입니다. 아이고, 그냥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참네. 뭐 그래도 낚시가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에휴, 뭐 그래도 여러분들은 제 영상 계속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겠죠? 오케이? 오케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다음에 더 좋은 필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본인이 가지고 온 쓰레기는 본인이 가져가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